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찍을 영상은요.
오늘은
잠깐! 오늘 영상 찍어도 되겠습니까?
아니요, 이건 당신이 물어봐서 그래요. 오늘 영상 찍어도 되나요?
마법의 소라고동님 오늘 컨텐츠 진행해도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기분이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오늘은 이 친구를 젠, 젠가죠, 젠가.
바로 이거죠. 젠가로 마법의 소라고동님이 시키는 대로 뽑을 거예요.
그럼요.
자, 근데 만약에 여기서 실패를 하잖아요. 물벼락. 지는 사람은 물벼락 맞기로 하겠습니다.
완전 그냥 팍 뿌려버리죠. 인정사정 볼.
자, 아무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먼저 해볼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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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니요.
기부가 먼저 할까요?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똑똑하게 물어봤네.
자, 마법의 소라고동님 삼십 번을 안 뽑아도 되겠습니까? 뽑으라는 거죠. 따라라라.
좋아, 좋아.
야, 이거 너무, 야, 너무 새 거야.
<laughs> 몰라, 몰라. 그런 거 몰라.
야, 근데
좋아. 어, 다른 데 만지지 마세요. 삼십 번만 만지세요. 다른 삼십 번만 만지세요.
너 두고 보자.
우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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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캉캉. 큰일 났다.
자, 삼십 분 나왔습니다. 자, 기부님, 예,
자, 갑니다. 십팔 번을 밀어도 되나요?
한번 뽑아보시죠. 오, 뭐야?
어!
아니, 내가 뽑으려는데 뭔가 이상했나봐.
역시 킹법의 소라고동님이시다.
마법의 소라고동님 이십구 번을 제가 뽑으면 안 되겠습니까?
<laughs> 이십구 번 말고 딴 거 뽑으세요.
오, 그럼 이십팔 번을 뽑을게요.
네네.
예. 오, 아, 여기 또 잘 되네.
아, 이런 식으로 가시겠다.
야,
마법의 소라고동님, 저 십 번 뽑아도 될까요? 십일 번을 뽑아도 될까요? 갑니다.
어, 뭐야.
이게 능지가 좋으면,
아니, 아까 제가 삼십 번이었죠?
네.
그죠? 여기 좀 뭔가 이상했어. 자, 마법의 소라고동님 팔 번을 뽑지 말까요? 짠짜라짠 짠짜라짠.
아, 마법의 소라고동님 십 번 뽑아도 될까요?
야, 이걸 뽑을 생각이었어?
소라고동님 구 번을 뽑아도 될까요? 구 번 뽑아도 될까요? 구 번 뽑아도 될까요? 아니, 저 살 빼고 있는 건 맞는데 저 운동하고 있어요, 소라고동님. 네. 구 번을 제가 뽑아도 되겠습니까?
자, 다시 뽑으셔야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 오.
아, 또 이런 거 잘하지.
자, 마법의 소라고동님 이십 번을 뽑아도 되겠습니까? 이십 번.
이십 번.
이런 씨.
안 되고요.
이십삼 번을 뽑아도 되겠습니까? 오케이.
어.
이십삼 번.
어? 그거는, 아! 완전 축이죠, 완전 축.
조, 조조.
오! 조졌다. <laughs> 이건 뭐 맞으러 가셔야죠.
아니, 이거 뭔가 이상해.
맞으러
근데 이거 그거 알아요? 여기서 많이 뽑잖아요?
네.
기분 진짜 좆되는 거예요.
아, 그건 알아요. 못 뽑아요, 근데 당신.
아, 까비! <laughs>
마법의 소라고동님 이십삼 번이 확실합니까? 이따가?
어, 넣었다 뺐다 잘하시네.
어?
아니 아니 빨리 하세요. 하지만 당신은 끝났어요 이미. 마법의 소라고동이 제 편이시거든요. 아이 끝났어! 빨리 뽑아!
야! 나 이렇게 된 거 처음 봤어! 복수할 거야. 마법고동 씨발 새끼.